오늘은 미니어처 도색을 시작할 때 누구나 느끼는 그 감정, 과연 내가 할 수 있을까? 그 두려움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결론부터 말하면 겁먹지 마세요. 저도 처음엔 진짜 하나도 몰랐습니다. 저는 약 5년 전 보드게임을 본격적으로 즐기기 시작했습니다. 보드게임 중에 반지전쟁이라는 게임이 있는데요. 우리가 알고 있는 반지의 제왕 3부작의 스토리를 게임에 담아놨습니다. 정말 전략적이고 재미있는 게임인데요. 미니어처가 전부 빨간색, 파란색으로 단색이더라고요. 여기 들어있는 미니어처가 정말 작기도 하고 색깔이 단색이다 보니 몰입감이 정말 떨어졌습니다. 그래서 아, 이걸 좀 칠해서 구분해야겠다. 그 생각이 미니어처 도색의 시작이었습니다. 근데 문제는 어떻게 시작하지? 이거였어요. 도색을 시작하려고 보니까 붓 종류만 수십 가지가 나오더라고요. 제가 아는 붓은 둥근 붓과 납작붓 이 두 가지였습니다. 붓의 종류부터 사이즈까지 어떤 붓을 선택해야 하는지 너무 어려웠습니다. 아무도 알려주는 사람이 없으니까 그때부터 살짝 더 겁이 났던 것 같습니다. 물감도 문제가 많았어요. 제가 아는 물감이라고는 문방구에서 파는 수채화 물감이 다였거든요. 미니어처를 도색하는데 아크릴 물감, 도료라고 하죠. 시타델, 바에오, 아미페인터 등의 브랜드 이름을 알아내기까지도 정말 오랜 시간이 걸렸습니다. 그런데 종류를 알면 뭐합니까? 도대체 어떤 걸 써야 하는 건지 선택하는 것이 더 어려웠습니다. 거기다 국내에 있는 어떤 자료를 봐야 할지, 어디서 자료를 찾아야 할지 정말 막막했습니다. 그래서 찾아간 곳이 해외 유튜브였죠. 솔직히 말하면 처음엔 영어 때문에, 그리고 수준 높은 도색 퀄리티의 영상들 때문에 더 압도감이 찾아왔습니다. 와, 저렇게 칠해야 하나? 그러던 와중 인터넷에 떠돌아다니는 정말 재미있는 사진의 도색을 봤습니다. 아마 많은 분들이 보셨을 사진입니다. 그리고 깨달았죠. 프로 페인터들도 모두 처음엔 초보였다는 사실이죠. 그걸 깨닫고 나니까 조금은 마음이 편해졌습니다. 그리고 결심했습니다. 잘할 필요는 없다. 그냥 한번 칠해보자. 완벽해야만 도색을 할 수 있는 건 아니잖아요. 그냥 내가 만든 첫 미니어처라는 그 사실이 더 중요한 거죠. 그리고 이게 제가 처음으로 칠한 반지전쟁 미니어처입니다. 근데 웃긴 건요. 저는 이걸 보면서 진짜 뿌듯했습니다. 이렇게 칠하고 나서도 사람들에게 도색 의뢰를 해줄 수 있는 퀄리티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지금의 도색과 비교하면 정말 차이가 크죠. 근데 이건 재능 때문이 아니라 한번 용기 내서 시작했기 때문에 생긴 결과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드리고 싶은 말은 하나입니다. 미니어처 도색 절대 어렵지 않습니다. 겁먹지만 않으면 누구나 시작할 수 있어요. 저도 엉망으로 시작했고 그게 지금의 미니포지를 만든 출발점이 됐습니다. 그냥 붓 하나 사시고 물감, 아니 도료 몇 개 사셔서 오늘 딱 30분만 투자해보세요.
당신의 첫 미니어처는 분명히 지금의 저처럼 앞으로의 여정을 시작하게 해줄 겁니다.